다 해주시고 차량 그 center fascia 기어 노브 쪽에 보면 밑에 모드 바꾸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눈 내리는데 그것도 고출력의 차로 행사는 처음 해보는 것 같습니다. 다들 처음이시죠?
그러게요.
저희 안전하게 복귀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거의 많이 없는데.
여기서 뭐 한다고 해서 좋아했는데.
자, 이제 저희가 나가는 길 자체가 이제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음에서는 급한 브레이킹보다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컨트롤을 해주시는 부분으로 해서 한번 컨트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르막은 이 정도 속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탄력을 갖다가 죽이지 않도록 해서 부드럽게 더 30km.
시트 느낌은 어때요?
어, 되게 편해요.
편안하죠? 예.
지금까지 탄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딱 몸을 받쳐준 느낌은 있으니까.
이게 착장감이라네요. 뭔가 이렇게 쫙 감싸주는 느낌.
자기 허리랑 자기 엉덩이랑 감싸준 느낌을 다 착장하며 얘기하는데,
네.
자, 악셀 부드럽게 유지하시면서 최대한 쥐어짠다는 느낌으로
감싸주면 되게 편안하긴 한데 장거리 운전할 때가 제일 관건이에요. 이게
음,
부드럽게 주행 컨트롤 해주십시오.
피로감을 줄지 아니면 그냥 계속 편안함을 줄지
음,
자, 악셀 놓지 마시고 그대로 부드럽게 얹은 상태에서 미세 컨트롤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그걸 잘 봐야 되는데, 확실히 잘 올라가네, 스노우보드에서도. 예. 클러스터도 구조는 거의 말리부랑 비슷한데 그래도 스포티한 감을 좀
네.
자, 이제 오르막 넘어가서는 저희 매뉴얼로 왼쪽으로 밀어주시고 매뉴얼로 바꿔주시고 부드럽게 브레이킹 가져가시면서 top에서는 1단으로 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살리려고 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오, ABS가 매뉴얼로 간다.
자, 1단 탄력으로 부드럽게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아까 약간 차세 제어 장치가 좀 작동된 것 같죠? 길이 너무 미끄러우니까.
네, 세 대 다 확인했고요.
지금 뒤에 있는 사람은 되게 무서운데. 이거 마치 무슨 그거 같아요. 눈길 안전운전 클래스. 눈길 안전운전 클래스인데 차는 카마로로 안전운전. <laughs>
자, 의외로 괜찮으시죠? 지금. 네, 좋습니다.
저 앞에 좀 나가서 좋겠는데. 확실히 디자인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날렵해진 것 같아요. 뒷모습이나 저 뒤에 룸미러 봤을 때 그런 모습은.
자, 게이트 통과 후에는 저희 이제 드라이브 모드로 다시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스포츠, 트랙, 스노우, 아이스가 있고.
자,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자, 모드는 스노우 아이스 내지는 투어 모드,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투어 모드로 합시다.
자, 이제 제 속도에 따라서 정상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바짝 저한테 붙여주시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얼음이 있는 돌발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항상 전방 주시 잘 해주시면서 자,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서 조금 미끄러운 부분이나 제가 느낌이 좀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가 너무 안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다 보니까 조작감이 좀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살짝 누워져 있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홈을 누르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누를 때 많이 엔진 배기음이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지네요.
부드럽게 좌측으로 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브레이킹 잠깐 테스트 할게요. 놀라지 마십시오. 네, 괜찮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상황, 노면 상황. 지금 여기는 조금 미끄러워 보이네요. 자, 저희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스노우 아이스 모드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아, 이쪽 제술 됐네요. 투어 내지는 아이스나 투어 모드 두 가지 중 선택을 하셔서 정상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이게 투어 트랙 모드인가? 잠시만요. 투어 모드구나. 스노우 모드로 한번 가보죠.
자, 우측으로 확 꺾이기 때문에 잘 들어와 주십시오. 한번 요 구간 괜찮으니까 제 앞쪽으로 한번 쭉 와보실까요? 1번 차 쭉 한번 밟고 부드럽게 쭉 와보십시오. 자, 이쪽입니다. 오른쪽 차선입니다. 거기 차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악셀 컨트롤은 부드럽게 올리는 방식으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우측 눈 쪽으로는 가지 마시고요. 중앙선 쪽 왼쪽으로 좀 붙어서 주행을 해주십시오.
저 워낙 고출력 엔진이다 보니까 살짝 밟아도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나죠.
그쵸, 맞죠.
네.
그동안 탔던 차랑 좀 느낌 많이 다르네요.
네, 역시 브렘보 브레이크라 브레이킹도 잘 되는 것 같고요.
자, 제가 미리 언지를 드릴 테니까요. 아마 뭐 코너 할 때도 그냥 일상적으로 코너를 해주시고 1차선 쪽으로, 자, 우측에는 약간 흔들이 있습니다. 1차선 쪽으로. 그래서 오르막 약간은 부드럽게 조금만 살려서 부드럽게 밀고 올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뭐 많이 미끄러지진 않습니다. 잘 버텨주네요, 지금 차가.
네, 차 잘 버텨줘요, 진짜.
버텨있는 거 약간 밀리지 않는다는 거.
네.
자, 주 관건은 부드럽게 악셀링 컨트롤 해주는 부분입니다.
아, 저 세이프티 카는 구형이구나. 어쩐지 뭔가 좀 달리다 했더니 구형을 세이프티 카로 넣고 시승차 신형 나왔구나.
아, 모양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뭐 말리부랑 똑같네요.
이렇게
네. 앞으로 나올 한국GM의 내비게이션은 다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예. 뭐 내년에 나올 트래버스나 내년에 나올, 어이구야, 레온은 엄청 굽네.
자, 코스 조심해 주시고 항상. 네. 자, 무조건 그냥 넘겨주시면 안 돼요.
예.
그냥 그대로 넘어주십시오.
어우, 서스펜션은 괜찮고요.
진짜.
예.
자, 지금 약간 좀 진입을 해야 될 구간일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정도 과속방지턱 이 속도로 넘으면 정말 울컹울컹 거릴 때가 많은데, 예.
물컹물컹 플레이세이드 같은 경우는 다 나왔을 거야.
와, 완전 무슨 겨울왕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엘리사 아까 여기 막 붙어있던.
그러니까요.
자, 제가 브레이크 조금 강하게 가져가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네.
브레이크 감도로 도로의 미끄러움을 테스트하는 거군요.
자, 눈밭 쪽으로 나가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저 앞에 있는 인스트럭터분은 그동안 도로 상황이 어땠는지 잘 파악을 못했으니까 이분들이 그 점검을 하는 것 같아요. 인스트럭터들.
약 300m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자, 마지막 차도 부드럽게 브레이크 좀 받아주시는 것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저희는 왼쪽 포함 구간 반대쪽에서 저기서 이제 운전자 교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났군요.
음.
네. 그냥 천천히 잘 운전하면 될 것 같아요. 차가 워낙 잘 받쳐줘서 미끄러워도 차가 알아서 잘 세팅해주니까. 브레이킹도 이 정도면 훌륭하고, 브렘보 브레이크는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곳이라 여기가 좀
음.
자, 1단으로 매뉴얼 1단 넣겠습니다.
관건이네. 매뉴얼 1단. 자, 매뉴얼 1단으로 과연 얼마나 잘 갈지 봅시다.
그래서 부드럽게 브레이킹 살짝만 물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잘 붙어주네요. 지금 이 클러스터에 M1이라고 되어 있는 게 매뉴얼 1단이라는 얘기예요.
음.
매뉴얼 할 때는 D 드라이브에서 변속기를 좌측으로 당기는 거예요.
드라이브에서 좌측으로 당기고.
그러면은 수동 겸용 변속기 기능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거의
자, 많이 미끄럽습니다. 자, 이쪽에서 운전자 교대해 주시고요.
잘 활용될 수 있거든요.
저희 이제 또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깜빡이면서 전자제어 장치 개입이 되는 게 보이시죠?
네.
안정적으로 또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
개입이 되면서 가군요, 이게.
네. 그러니까는 제어가 잘 되는 건 운전자가 이제 모르면서도 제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계기판에서 막 깜빡일 때가 있죠.
네. 음, 음. 저도 아까 일반 주행할 때 개입이 잠깐 됐었더라고요.
네. 네.
예.
<laughs>
아까 되게 박진감 있게 더 하시던데.
아닙니다. 그 노면이 일괄적이지 않아서 박진감이라기보다 무리수죠?
예.
무리수 데스.
무리수. <laughs>
Traction 끄면 지금 출발도 이제
예. Traction 이렇게 끄면 차이가 있구나. 아, 오. 오. 오늘 이 짐카나 체험의 목적은 traction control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시려고 그런 거죠?
그쵸. 이 후륜구동에서는 여러 목적이 있지만 traction control이 굉장히 필수 장치.
네. 네.
이것이 또 얼마만큼 후륜구동에서 잘 적용이 되느냐가 후륜구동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음, 네.
근데 굉장히 진보적으로 이 시스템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실제로 눈이 많이 온 환경에서 출발도 안 됐을 때 이 네 가지 모드 중에 스노우 모드로 두었을 때만 출발이 됐었습니다.
네. 예. 음, 그렇군요.
네.